음, 마침 새로 나온 제품이 하나 있는데 어떠신가요? 네, 맞습니다. 실크 채움이라는 제품인데요. 실크 아미노산 제품 중 최상위 프리미엄 제품이에요. 아미노산 제품 중에 최초로 면역 기능성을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이에요. 게다가 아미노산 제품 중 액상으로 구현한 최초의 제품입니다. 액상 타입이라 흡수도 빠르고 맛도 좋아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식약처에서도 인정받고 미국 에프디에이에도 등재받은 안전한 실크 단백질로 만들어서 믿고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. 고함량 단백질을 매우 빠르게 흡수시킬 수 있어서 기력 회복, 근육 성장 등에 도움이 되고요. 면역력 기능성까지 갖추고 있어서 잔병치레를 예방하는 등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. 단백질 섭취와 함께 면역까지 키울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이죠. 하루에 두 포씩 식사 관계없이 드시면 되고요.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피곤할 때마다 드셔도 되고요. 가능하다면 매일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단백질 최초로 면역 기능성을 인정받은 액상 타입 실크 채움입니다. 부모님 선물로도 좋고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